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가장 빠른 뉴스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. 그디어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시작되었답니다. 너무너무 가고 싶어요. 사실 설막콘 양도표를 구해놨지만 심정은 올콘을 뛰고 싶은 심정. 아, 진짜 얼라들만 아니면 지금쯤 난 저 부산에 열심히 주황보그리 가발을 뒤집어 쓰고 주황주황하게 무장하고 울 희재님 이름 부르고 있을 텐데 몸뚱이는 인천 어디쯤 집구석이지만 마음은 부산에 있다네요. 희랑님들의 생생한 후기 나 울어요. 못 벗어 울어요. 와, 나나 2020 트롯 어워즈 버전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나 뭐 리포터야 뭐야. 아니 부러워서 카 못 떠나고 스포라도 듣고 있는데 더더더 가고 싶고 이번 콘서트에서도 울 희재님은 끼를 막막 부리시고 계시는구나. 저번 설콘에서도 실제로 너무 많은 분들이 원픽이 바뀌셨다며 실제로 카페 연수가 마구 늘어났었는데 이번 전국 투어 끝날 때쯤이면 2만이랑이 될 것 같네요. 자랑스런 우리 희랑님들 목청 터져라 희재님 이름 불러주시고 응원 원 없이 해주시고 오세요. 희재님께 하트도 많이 많이 받아오시길. 잘 들어줘서 고마워.